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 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민족 대명절 설 연휴 첫날입니다.
네.
가족, 친지 여러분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지요?
<laughs> 자, 맛있는 떡국도 드시고 또 새해 덕담도 나누면서 행복한 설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천오십 회 로또 총 판매액 천팔십일억 원, 일 등 당첨금 이백육십일억 원으로 열일곱 분이 당첨돼 일 인당 십오억 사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 기금은 구백팔십억 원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황금 마이크가 간다. 오늘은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현장 찾아갑니다.
경상북도 예천군의 한 작은 마을. 매주 특별한 손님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오늘 반찬 가져오는 날이에요. 반찬 가져왔어요.
경로당 어르신들을 위한 행복도우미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행복도우미 사업으로 건강체조, 수업, 여가활동 등을 지원했고요. 군내 삼백칠십일 곳의 경로당을 모두 방문해 밑반찬을 전달하는 사업까지 진행하면서 어르신들에게 큰 반응을 얻었습니다.
오늘 메뉴는 떡국.
새해 첫날 떡국 끓였는데 맛있게 드세요.
음식뿐 아니라 어르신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취미생활들도 제공하는데요.
이 설날 민속놀이, 윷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설날을 맞아 행복 도우미들과 함께하는 윷놀이. 모두 함께 윷을 던지며 새해 덕담도 한마디씩 건네봅니다.
오랜만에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서 따뜻한 밥과 반찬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다고 하는 어르신이 있어서 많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반찬도 주고 오늘은 떡국도 주고 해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고 행복했습니다.
행복 도우미로서 오늘 행복했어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전 세계로부터 받은 사랑을 선행으로 갚고 있는 분입니다.
네, 팝핀 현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팝핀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선행을 해오셨죠?
네, 문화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무료 댄스 강좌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천십사 년도부터 매년 연탄 나눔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또 세월호 나눔의 집 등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부도 했고, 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님들의 초상화 열 점을 그려서 제가 전시도 하는 재능 기부도 했습니다.
어, 선행을 꾸준히 하고 계신데 원동력이 있을까요?
그동안 받은 사랑과 관심을 모두와 나누고 싶다는 마음에 저를 부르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그런 팝핀현준으로 제 작은 힘이 꼭 필요한 곳에 꼭 필요한 사람들께 전달되길 희망합니다.
네.
아유, 따뜻한 마음 고맙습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토끼처럼 여러-, 올해 여러분들의 목적지에 깡총깡총 뛰어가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우.
와, 와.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 시작합니다. 자, 공이 잘 돌아갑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몇 번입니까? 이십육 번.
자, 두 번째 숫자도 알아보겠습니다. 행운의 두 번째 숫자는 삼십삼 번.
자, 이제 세 번째 볼을 추첨합니다. 이십일 번.
자, 네 번째 숫자는 몇 번일까요? 삼십이 번.
자, 어느새 다섯 번째 볼을 뽑습니다. 삼십오 번.
자, 여섯 번째 숫자 알아보겠습니다. 행운의 여섯 번째 숫자는 삼십 번.
이 등 보너스 볼도 추첨합니다. 사십사 번.
제천오십일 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이십육 번, 삼십삼 번, 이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오 번, 삼십 번이고요. 이 등 보너스볼 당첨 번호는 사십사 번입니다.
지금까지 팝핀 현준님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